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김서언입니다. 너무 떨려요. 한복입니다. 김치입니다. 평택 물꽃축제 다녀왔습니다. 대천 할아버지 산소에 갑니다. 찬윤아, 은혁아, 우리 우정 변하지 말자. 어머니, 아버지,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김세은입니다. 유원저요. 저는 과일을 좋아하고 딸기를 좋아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덟 살 남민호입니다. 기분이 엄청 좋습니다. 강아지 옷이 그려진 옷입니다. 엄마가 해주신 김치랑 고기입니다. 키즈 카페에 가서 형들이랑 피구했습니다. 할아버지 산소에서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채림아, 놀이터에 가서 같이 놀자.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여덟 살 장서아입니다. 생각지도 못하지만 감사합니다. 공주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엄마 아빠 집밥은 좋지만 그 중에서 미역국과 카레를 제일 좋아합니다. 엄마 아빠랑 처음으로 볼링장을 갔지만 점수를 잘 못 알아서 슬펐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 예천 외할머니 성묘를 갔었습니다. 채민아 봄이나 맨날 놀아줘서 고맙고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하고 고맙습니다.